와, 오늘 아주 오래간만에 아주 영화 배우들이 엄청 많이 모이셨네요. 네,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모였나? 우와, 저 뒤까지 뭐 한 칠팔십 명 넘는 것 같아요. 우리 저기 김보현 씨도 보이시고, 엄유신 씨도 보이시고, 우리 한태 씨도 보이고, 네, 아, 우리 저기 또 탤런트 신사화 아가씨, 박성진 아우도 보이고, 네, 아, 좋습니다. 네, 못 들어가야지.
시작하셨어요?
어, 시작했다 그냥. 네.
시장님도 오시니까 우리가 거기에 맞게 배우들의 그 거기에 맞게
우리 저 배우협회 저기 이사장님께서 지금 뭐라고 이제 설명을 해주시네요.
오늘 행사로 좀 매니저를 보시고 준비가 안 됐어요. 뭐가 안 됐어요? 손님도 없이 또 현재는 영상 이 분짜리 영상을 이제 그렇게 한 사람도 없어요. 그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 영상을 보내달라고 바로 만들는 사람이에요.
저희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래서 제가 매니저를 뽑고 한두 사람을 더 뽑고 있어요. 매니저를 한 두 개월 주고 그래서 준비된 배우들과 그때 이제 우리가 영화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는 배역이 굉장히 많아요. 일부러 그런 어, 영화를 선정을 했어요. 그러면 배역이 몇 명씩 안
안녕. <laughs> 그냥 막 찍는 거야 그냥.
백 명 정도 그런 영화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디션 다 봐가지고 어, 출연할 수 있도록 나름대로 준비하시고 그런 영상도 요즘 제작이 된 데가 있어요. 영상을 드라마처럼 제작이 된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우리 그 문자하고 상의하시고 회원 처럼한 만들어주세요. 앞으로는 매니저를 좀 해야 됩니다.
어이구, 네, 우리 응, 고래한 씨 오래간만이고, 아, 우리 회장님 오래간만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바쁘신데 이렇게 좋은 일에 오셨어요.
아, 바쁘기는 뭐가 바빠요, 이 시작은.
바빠요.
아, 안, 안, 안 바빠요, 안 바빠요, 회장님.
반갑습니다.
우리 복지에 우리 김학구, 어, 우리 음, 넌 변치도 않냐, 너는?
반갑습니다.
어? 너는, 너는 변치도 않아. 이야, 우리 저기, 왕년에 저 액션. 네, 아주, 어?
형님도 건강하죠?
<laughs> 액션 배우. 아, 예, 예, 아유, 안녕하세요, 김도나 씨. 네, 반가워요.
응원하면서.
어, 우리 또 아운 또 어디 갔지? 얘는 또? 그래도 한 칠십, 팔십 명 오늘 모인 것 같네요. 이 정도면 뭐, 어휴, 그래도 많이 모였어. 아유, 저는 항상 우리 박종진이 아우 때문에 항상 고마워. 나는 우리 종진이 아우 때문에 오늘 또 편하게 왔어. 어? 어? 어, 종진이 아우가 나 데리러 왔어, 우리 집으로.
데리러 왔어요?
어, 집에까지. 그래가지고 온 거야. 오늘 나 여기 못 온다고 했어.
발산동?
그 발산동.
발산동?
어. 아, 우리 저기,
여기 지하철.
저 누구신지 아시죠? 네. 야, 너, 너하고 나하고 우리 그때 그 지하도에서 충무로 지하도 찍은 거 엄청 많이 보셨더라.
예,
네, 고자가 너 되게 유명한가 봐. 너 지금 고자냐, 고자 아니냐? 음.
지금 고자 아니지.
아, 그렇지. 어이구, 드라마에서만 고자였지. 심영이. 어, 내가 그냥 심영이를 갖다 외울 정도면 그거 똑똑한데 내가 아직은 치매가 아직 안 왔어. 어? 아.
지금도
자, 이렇게 반가운 얼굴들이 여기 많이 모였습니다.
지금도 알아, 알아, 알아보는 애들 많이 있어.
아, 그럼 너무야, 뭐, 저, 야인시대 나간 사람들은 많이 알아봐, 사람들이.
서울역에, 서울역에서 화장실이 저기, 야, 씨, 화장실 이렇게 뭐냐, 이게 역사에서 애들이 네 명이 나와.
아,
야, 왜 화장실 이렇게 멀게 해놨어? 이거 가까운 데 좀 해놓으면 얼마나 편리해.
아,
그러니까.
아,
예, 아무 말도 못해. 가다가 혹시 배우님 아니세요?
아, 아, 우리 이제 김보현 씨.
<laughs> 아, 어떻게 알았으니까. 배우님 같다고 그래가지고 사진 찍고 그래서 그랬는데.
음,
서울역에 있는 애들도 나를 알더라고.
네. 아유, 음. 아, 다들 뭐 알고들 옷 입고 나왔네. 야외인 줄 알았나 보지? 어?
아니, 이쁘졌다고. 이쁘졌다고.
아. 야, 우리 저 강철. 아, 우리 참 연휴에 제대로 끌고 나가 생각하는 대단해.
건강, 형님 건강하십시오.
아, 그래. 아, 우리 강철 회장입니다. 연휴 회장.
늘 존경합니다, 형님. <laughs> 사십팔 년 형님.
<laughs> 어.
<laughs> 형님, 우리 한 사십팔 년 됐죠?
그렇지. 최외직인, 최, 최외직은 먼저니까.
아, 최후의 증인.
아니, 아니, 경찰관이지.
아, 예, 맞아요.
그렇지. 아, 우리 저, 김국현 전 이사장님. 아, 어, 라이방은 어떻게, 이거 너무 좋은 거 끼신 거 아닙니까?
아주 좋아요.
아유, 진짜 많이 보셨죠? 우리 김국현 이사장님. 아이고, 어저께 갔었나요? 어저께 갔었죠? 어. 나는 교통이 없어서 못 갔어.
아니, 얘기를 하지.
네?
얘기를 하지.
미안해서.
뭐가 괜찮아요.
아, 그, 아우, 우리 매니저님. 네. 아유, 반가워요. 네.
아, 가, 말씀하세요.
아, 미안해가지고 그냥, 그냥 못 갔어, 그냥. 가고 싶어도. 아이고, 참. 아니, 뭐, 우리 장사꾼, 장사꾼이 더 많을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그런 손님보다. 아이고. 아, 이게 반가운 얼굴들 많이 있죠? 어, 어, 조금 더 가서 봤지, 뭐. 아, 우리 또, 저, 우리 차영욱이 또 여기 오니까 만나. 내가 굉장히 예뻐하는. 내가 저기, 우리 차영욱이한테는 나 좀 데리고 살라고 내가 저 고백했어. 어? 근데 안 받아준대. 어, 아주 늙음하게 안 받아줘.
건강해지시면 데리고 산다.
자, 저기서, 조금 명찰도 받고, 자, 이제 가서 옷도 받고, 자, 자, 갑시다.
어, 희망장터. 어. 이야, 오래간만이다. 아, 그래. 오늘, 오늘도 봉사하러 오고, 네. 우리 저기 배우협회, 저기 이사장님입니다. 네. 대리형. 왜 모자는 쓰고 와가지고 우선은 겹, 겹으로 쓰냐? 어? 아, 이, 유아식이는 완전, 어? 블랙하고 화이트하고 아주 제대로 맞아. 어? 아니요. 아유.
경북 지역 산불 피해 지역이 되게 심각합니다. 그 지역의 피해 농가들이 사십오 가구가 들어왔고요. 나머지 열 개의 또 장터가 있는데 열 개 장터는 오늘 판매한 수익이 전액 다 피해 지역 기부하는 의미 있는 행사입니다.
아이, 좋아요.
그 의미 있는 행사에 저희 한국영화배우협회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다행히 비는 안 오는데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피해 농가 지역에서 같이 판촉, 판촉 지원해 주실 때에 어, 건강 유의하시고요. 너무 힘드시면 저희 교체 보시면 서울에 운영본부 있습니다.
응? 음.
운영본부 옆에 옆에 보시면 저희 서울자문센터 있으니까 거기 물도 있고 약간 휴식도 취할 수 있으니까 건강 유지하시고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응? 어, 나 이거 찍고 있는데.
네, 감사합니다.
이사장님 인사 말씀을 부탁드렸더니 좀 전에 말씀을 다 하셨다 그러셔갖고 오늘 안내사항을 좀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열 시 반에 다들 오셔서 이제 식사 맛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저희 참여 인원이 한 백 명 정도 됩니다. 그래서 좀 저희가 이제 사무국에서 말씀드리는 대로 좀 이렇게 잘 따라주시면 감사하겠고 각 부스마다 두 명에서 적으면